여러분 안녕하세요. 1차 고사가 끝난 이후에 첫 번째 강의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1차 고사는 잘 보셨죠? 전체적으로 평균이 많이 올랐더라고요. 그래서 2차 고사 때는 여러분들 2차 고사 때도 잘 보셔서 좋은 일 있기를 바랍니다. 자, 여러분들 이제 에너지 부분에서 사실 여기까지를 제가 1차 고사 범위로 넣으려고 했는데 못 넣었어요. 시간이 부족해서 빨리 넘어가고 그 다음에 이제 중요한 부분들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봅시다. 에너지 흐름의 방향성과 에너지 절약이라고 나와 있어요. 일단 가장 중요한 개념이 뭐냐면 우리가 예전에 배웠을 때 뭐라 배웠냐면 에너지라는 것은 A라는 형태의 에너지가 B라는 형태의 에너지로 변할 수 있다라고 했었고 그때 에너지의 총량은 보존된다라는 개념을 배웠어요. 그런데 이 에너지가 변하는 과정에서 문제는 뭐냐면 마음대로 다 그냥 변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이 에너지의 흐름에는 방향성이 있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자, 그렇다면 그 방향성이라는 게 어떤 개념인지 설명을 드리자면 여러분들 전기 에너지를 가지고 열 에너지를 만들 수가 있죠. 뭐 대표적인 예로 헤어 드라이어라든가 전기 난로라든가 뭐 다리미라든가 전기 밥솥 이런 애들은 전기 에너지로 열 에너지를 만드는 애들이에요. 자, 그런데 이 과정에서 전기 에너지가 열 에너지로 바뀌는 게 100% 가능해요. 전기 에너지가 100이 있으면 그 100이라는 전기 에너지를 가지고 열 에너지 100을 만들 수가 있다는 걸 의미합니다. 그럼 여러분들 열 에너지로 전기 에너지를 만드는 건 가능해요, 불가능해요? 열 에너지로 전기 에너지를 만드는 에너지 전환도 당연히 가능합니다. 가능하긴 가능한데 문제는 뭐냐면 열 에너지 100이 있을 때 그 열 에너지 100을 가지고 전기 에너지 100을 만들 수 있다, 없다? 만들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절대 100을 못 만들고 저는 그냥 XX%라고 이렇게 표현하겠습니다. 100을 못 만들어요. 그러면 이쪽에서 이쪽으로는 100% 가지만 이쪽에서 이쪽으로는 100% 못 가기 때문에 에너지의 전환이 계속 반복되다 보면 결국은 열에너지의 형태가 될 수밖에 없겠죠. 즉 우리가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전기에너지는 계속해서 줄어들게 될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열에너지라는 녀석 자체가 그리고 왜 유용한 에너지로 취급을 안 받냐면 열에너지라는 건 기본적으로 고온에서, 뜨거운 고온에서 상대적으로 차가운 저온으로만 이동을 하죠. 고온에서 저온으로만 이동하는 이런 특별한 에너지 흐름의 방향성이 있기 때문에 활용하기 어렵다는 거고, 이것도 역시 에너지의 방향성이고요. 자, 그 다음에 일이 열이 될 수 있냐? 여러분 일이라는 건 우리 뭐였죠? WNFS 기억나시죠? 일. 우리가 무엇인가 열기관을 통해서 일을 만들어줬어요. 자동차가 움직이는 것도 하나의 일이죠. 자, 그런데 이 일이 열로 100% 바뀔 수 있냐라고 물어본다면 네, 100% 바뀔 수 있어요 라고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열기관 배웠잖아요. 열기관이 바로 뭐냐면 열을 일로 바꾸는 녀석이 열기관이었어요. 그런데 그 열기관의 열 효율이 100%짜리는 제가 있다 그랬어요? 없다 그랬어요? 없다 그랬죠. 실제로 그래서 열은 일에너지로 100%가 될 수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결국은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 에너지라는 녀석들이 계속해서 뭘로 흘러가게 돼요? 열에너지 쪽으로 흘러가게 되죠. 근데 그 열에너지라는 녀석은 고온에서 저온으로 이동을 하는 특성을 가지고 있고 이런 부분 때문에 활용하기 어려운 에너지이기 때문에 결국은 이런 에너지 흐름의 방향성 때문에 유용한 에너지의 비율은 어떻게 되는 거야? 점점점 유용한 에너지는 줄어들 수밖에 없는 거죠. 유용한 에너지는 줄어들 수밖에 없어요. 자, 그럼 유용한 에너지가 줄어들기 때문에 에너지 자체의 총량은 변하지 않지만 유용한 에너지가 줄어들었기 때문에 우리는 에너지를 어떻게 할 필요가 있다? 에너지를 절약할 필요성이 있다라는 거예요. 에너지 흐름의 방향성 때문에 유용한 에너지가 줄어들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에너지를 절약을 해야 됩니다. 자, 그래서 그 에너지 절약을 하는 어떤 하나의 사례로 책에 제시되고 있는 게 바로 뭐냐면 이 에너지 제로 하우스예요. 에너지 제로하우스. 에너지 제로 하우스라는 건 이제 에너지 자립 건물이라고 부를 수 있는데 무슨 얘기냐면 외부로부터 우리가 에너지를 들여오지 않고 우리 집에서 스스로 에너지를 만드는 거예요. 외부에서 전기 따오지 않고 외부에서 기름 사오지 않고 우리 집에서 에너지를 다 만들어서 우리 집에서 자급자족하는 그게 바로 에너지 제로 하우스입니다. 자, 그러면 에너지 제로 하우스가 성립하기 위해서는 <clears throat> 일단 우리가 쓸 에너지가 있어야 돼요. 에너지를 아예 안 쓰고는 살 수 없습니다. 그래서 이 에너지 제로 하우스의 가장 중요한 어떤 특징은 뭐냐면 스스로 에너지를 만들어내야 돼요. 스스로 에너지를 만들어야 됩니다. 우리가 살기 위해서는 전기 에너지 필요하고 따뜻한 물도 필요하고 막 난방도 해야 되고 많은 에너지가 필요하잖아요. 그 에너지를 이 집이 스스로 만들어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스스로 만들어내는 에너지의 양이 그렇게 많지 않기 때문에 그 에너지를 얼마나 효율적으로 쓸 것이냐, 그러니까 에너지를 어떻게 하면 낭비를 최소화할 것인가 라는 그 개념도 생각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 에너지 제로 하우스는 크게 어떻게 보냐면 두 가지로 봐요. 첫 번째, 에너지를 어떻게 생산할 것인가. 두 번째, 에너지를 얼마나 아껴 쓰고 낭비를 줄일 것인가로 이렇게 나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에너지 제로 하우스에 적용되는 기술을 우리가 크게 패시브 기술과 액티브 기술로 나누게 되는데, 이 패시브 기술이라는 게 뭐냐면 바로 에너지를 얼마나 아껴 쓸 것인가, 에너지의 낭비를 최소화하는 기술이에요. 그런 기술을 우리가 패시브 기술이라고 부르고요. 그리고 여기에서 스스로 에너지를 만들어내는 과정, 우리가 어떤 청정 에너지로부터, 친환경 에너지로부터 필요한 에너지를 생산하는 것, 친환경 에너지로부터 천연자 에너지로부터 필요한 에너지를 생산하는 거. 에너지 생산이에요. 생산하는 것을 우리가 액티브 기술이라고 부릅니다. 자, 그렇다면 이 에너지 제로 하우스에 에너지를 스스로 생산해내는 어떤 액티브 기술과 그 에너지를 낭비를 최소화하기 위한 패시브 기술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합시다. 일단 에너지를 만들어내는 액티브 기술부터 좀 보도록 할게요. 우리가 어떤 형태의 에너지로든 전환시킬 수 있는 에너지, 그러니까 우리가 열로도 바꿀 수 있고 운동에너지로도 바꿀 수 있고 뭘로도 바꿀 수 있고 뭘로도 바꿀 수 있는 되게 유용하게 쓸 수 있는 에너지가 바로 뭐냐면 전기 에너지예요. 여러분, 요새는 전기로 자동차도 가잖아요. 맞죠? 전기 에너지를 가지고 집에서 뭐든지 할 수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전기를 얻을 것인가를 생각하면 액티브 기술에 대한 생각이 좀 쉽게 들 거예요. 자, 첫 번째 액티브 기술 봅시다. 지금 여기 보시면 알겠지만 지금 바람개비 같은 게 있죠. 맞죠? 네, 바람의 힘을 꾸준하게 부는 바람의 힘을 이용해서 전기를 생산하는 풍력 발전을 들 수 있어요. 풍력 발전. 물론 엄밀히 따지면 일반적인 풍력발전 시설이 가정집에 들어가긴 쉽진 않습니다. 워낙 크기 때문에 좀 쉽진 않아요. 소음 문제도 있고. 자, 어쨌든 이 풍력발전을 통해 전기에너지를 생산을 해냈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햇빛, 이 햇빛으로부터 전기를 생산할 수가 있죠. 우린 그걸 뭐라고 합니까? 태양광 발전이라고 하죠. 그래서 요즘은 전원주택 같은 곳에 이렇게 태양광 발전 시설들이 이렇게 있어서 전기 요금을 좀 아낄 수 있는 그런 집들이 상당히 많이 있죠. 그래서 태양광 발전 역시 태양의 빛에너지를 이용해서 전기 에너지를 생산하는 액티브 기술에 속하고요. 자, 그 다음에 여러분들 태양광 발전 말고 이 태양의 뜨거운 열을 이용해서 물을 따뜻하게 데워서 난방도 하고 온수를 얻을 수 있는 시스템이 있어요. 우리는 이걸 태양열 이제 온수기라고 부르죠. 태양열 온수. 그것도 이 따뜻한 물을 통해서 우리가 씻을 수도 있고, 그리고 어떻게 난방을 할 수도 있겠죠. 이런 것들이 에너지를 얻어내는 어떤 액티브 기술이고요. 또 하나, 여러분 제가 이렇게 밑에 이렇게 그려놨는데 땅 밑 같은 경우에는, 지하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 아시다시피 외부의 기온 변화와는 상관없이 지하는 언제나 어떤 일정한 온도를 유지한다고 표현을 하잖아요. 그게 무슨 얘기냐면 여름에는 땅속이 상대적으로 시원하고 겨울에는 땅속이 상대적으로 따뜻하다는 걸 의미합니다. 특히 물론 화산지대 같은 경우에는 엄청 뜨거운 열을 얻을 수가 있어서 펄펄 끓는 물이 나오기도 하죠. 온천이라고 하죠. 맞죠? 그러한 지열을 이용을 해서 여름철에는 따뜻해진 물을 집어넣으면 시원해져서 나올 것이고, 겨울철에는 차가운 물을 집어넣으면 상대적으로 따뜻해져서 나올 거예요. 그걸 이용을 해서 여름철에는 냉방에 사용을 하고, 그리고 겨울철에는 난방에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열 냉난방 역시 에너지를 자연으로부터 이렇게 직접 추출해서 사용하는 액티브 기술에 해당이 되겠습니다. 근데 문제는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풍력 발전이라는 게 그다지 안정적이진 않아요. 태양광 발전도 역시 마찬가지로 딱히 안정적이진 않습니다. 날씨의 영향을 많이 받죠. 그래서 에너지 생산이 원활하지 않을 수 있기 때문에, 그리고 에너지 생산량이 많지 않을 수 있기 때문에 에너지를 갖다가 지켜줄 수 있는 패시브 기술이라는 것도 필요하게 됩니다. 자, 일단 생각해 봅시다. 첫 번째, 우리가 계속 얘기하는 게 냉난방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어요. 겨울철엔 따뜻하고 싶고 여름철엔 시원하고 싶거든요. 근데 문제는 여러분 오래된 주택 같은 경우에 특히 그렇지만 오래된 주택이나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흔히 단열이 안 된다고 하죠. 막 겨울에는 찬바람이 슝슝 들어오고 여름에는 막 뜨겁고 천장 뜨겁고 막 그렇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렇게 되면 결국은 집안을 따뜻하게 하거나 시원하게 하기 위한 에너지 소비가 많아질 수밖에 없어요. 안에를 시원하게 만들었으면 계속 시원하게 얘가 지켜줘야 되고요. 안을 따뜻하게 만들었으면 얘가 계속 따뜻하게 지켜줘야 되는데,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단열이 잘 되는, 즉 열 차단이 잘 되는 지붕을 써야겠죠. 고단열 지붕을 써야 될 거고요. 지붕만 그렇다고 되진 않겠죠? 고단열 벽도 써야 될 거고요. 바닥도 열이 잘 통하면 안 되겠죠? 그래서 고단열 바닥도 써야 됩니다. 그리고 창도 이중창, 삼중창으로 해서 어떤 고단열 혹은 고기밀 창호를 사용해야 돼요. 이런 것들을 사용함으로써 열의 출입을 막아주고 냉방과 난방의 효율성을 높여주고 에너지의 낭비를 막아주는 거죠. 이런 낭비를 막아주는 것들이기 때문에 이 파란색으로 쓴 것들은 패시브 기술에 속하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여름철에 보면 바깥은 시원한데 우리 집은 더워. 밤에, 특히 여름철 밤에 보면 밖은 시원한데 집은 여전히 덥고 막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 이유가 뭐냐면 바로 환기가 잘 안 돼서 그래요. 환기가 잘 되면 냉난방비를 확실하게 줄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환기가 잘 이루어지게 하는 어떤 환기 시스템, 이것도 역시나 패시브 스킬에, 패시브 기술에 들어가는 거죠. 특히 환기하는 과정에서 여름철에는 시원하게 만들면 끝이지만 겨울철에서 환기하는 과정에서 열을 뺏기면 그만큼 집의 온도가 떨어지게 되겠죠. 그래서 열 교환기 시스템이 있어요. 열 교환 환기 시스템. 이거는 좀 설명하기 어려운데, 환기하는 과정에서 열을 다시 끌어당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따뜻한 바람이 나가면 그만큼 우리 열이 손실이 생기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 따뜻한 바람이 나갈 때 그 열을 회수하는 그런 장치라고 보시면 돼요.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얘기한 것처럼 이런 게 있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 그 우리 조상들의 지혜라고 할 수 있죠. 처마라고 해서 이렇게 지붕이 살짝 튀어나와 있잖아요. 이 처마라는 게 장점이 뭐냐면 여름철에는 뜨거운 햇빛이 집에 들어오는 걸 막아주죠. 그늘이 이렇게 생기니까. 자, 그런데 겨울철에는 해가 고도가 낮아지니까 처마가 적당한 길이로 있으면 여름철 햇빛은 막아주지만 겨울철 햇빛은 창문으로 들어올 수 있게 해줍니다. 이런 처마 역시 우리 조상 때부터 사용을 했던 대표적인 패시브 기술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이처럼 액티브 기술을 통해 스스로 에너지를 만들고 패시브 기술을 통해서 에너지를 지켜내서 결국 외부로부터 에너지를 받지 않고 에너지 자립 상태로 살 수 있는 이 집을 뭐라고 부른다? 에너지 제로 하우스라고 부르고요. 이 에너지 제로 하우스는 이제 시험에 나올 때 주로 어떤 것들이 나오냐면 패시브 기술과 액티브 기술을 제대로 어떻게 이해하고 구분할 수 있는지를 많이 물어보니까요. 이 부분에 집중해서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우리가 이제 에너지 절약을 하기 위한 어떤 하나의 사례를 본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사회적으로 봤을 때 사회적인 어떤 방법이라는 건 대부분 어떤 법이나 어떤 규칙 이런 것들 얘기하는 거거든요. 에너지 절약을 위한 사회적 노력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 외에도 많은 게 있겠지만 책에 나와 있는 두 개만 보도록 합시다. 첫 번째, 탄소 포인트 제도라는 게 있습니다. 탄소 포인트 제도라는 건 말 그대로 탄소, 여기서 말하는 탄소는 뭘 의미하는 거냐면 이산화탄소를 의미하는 거예요. 이산화탄소. 여러분, 이산화탄소를 많이 배출하면 지구온난화가 생긴다라는 거 알고 있죠? 맞죠? 그래서 이 이산화탄소가 우리가 알고 있는 온실기체란 말이에요. 온실기체. 그런데 이 온실기체가 어떤 무엇인가 산업 현장에서 무엇인가를 하는 과정에서 온실기체가 많이 나오는 방법이 있을 수 있고 온실기체가 조금 나오는 방법이 있을 수 있어요. 예를 들어 하다못해 여기 뭐 펜 하나를 만든다고 했을 때 어떤 공정으로 만들면 이산화탄소가 조금 나오고 어떤 공정으로 만들면 이산화탄소가 많이 나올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산화탄소가 조금 나오게, 즉 온실기체를 감축, 덜 나오게 만들게 하는 기술이나 기업이 있다면 여기에다가 뭔가 돈을 준다든가 어떤 포인트 형태의 인센티브를 줘요. 그리고 반대로 이산화탄소를 갖다가 막 증가시켜, 온실기체를 증가시키는 기술이 있다. 이 온실기체를 증가시키는 기업이 있다. 그러면 이런 곳에는 일종의 페널티를 매길 수 있는 거죠.
그렇게 함으로써 결국은 온실기체를 줄이는 방향으로 가고, 온실기체를 줄인다는 것은 결국 화석연료 사용량을 줄인다는 걸 의미하는 거거든요. 에너지를 소비를 줄인다는 걸 의미하거든요. 그런 식으로 유도하는 것을 우리가 탄소 포인트 제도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친환경 자동차 구매 지원 제도라는 건 뭐냐면, 여러분이 흔히 알고 있는 친환경 자동차들이 있죠. 우리가 예전에 배웠던 안녕 브리드씨 뭐였죠? 하이브리드 자동차. 그리고 하이브리드 자동차 말고 요즘 이제 많이 팔리고 있는 전기 자동차. 그리고 현대자동차에서 가장 잘 만들죠. 수소 연료전지 자동차 등이 있어요. 수소 연료전지 자동차. 현대자동차 넥소라고 있거든요. 수소 연료전지 차라고 해볼게요. 얘네들은요, 공통점이 뭐냐면 일반적인 가솔린 기관이나 디젤 기관을 사용하는 자동차보다 하이브리드 자동차가 더 비싸고요. 전기 자동차는 더 비싸고요. 수소 연료전지 자동차는 더 비싸요. 얘네들이 좋은 점이 에너지 소비를 줄일 수 있고요. 온실가스의 발생을 줄일 수 있는 아주 좋은 자동차들이거든요. 근데 좀 더 비싸고 많이 비싸고 아주 많이 비싸단 말이에요. 사람들이 살려고 하겠어? 안 살려고 하겠어? 안 살려고 하겠죠. 그래서 이것들을 우리가 사려고 할 때 그 구매하는 비용의 일부를 갖다가 국가에서 지원해 주는 거예요. 전기차 구매 지원금 이런 거. 이래서 지원을 해주고, 그 다음에 충전소 같은 거, 전기 충전소 설치하는데 돈이 들 수 있죠. 그런데 전기 충전소 같은 거 설치할 때도 역시 지원금을 주는 거죠. 충전 인프라를 구축할 때 국가에서 지원금을 줌으로써 이것들이 많이 보급될 수 있게끔 도와주는 이런 제도를 우리가 친환경 자동차 구매 지원 제도라고 이렇게 부릅니다. 자, 되게 간단하죠. 사실 그래서 저번 범위에 넣고 싶었는데 어쨌든 여기서도 다음에 시험 문제 최소한 한 문제쯤 나올 수 있으니까 잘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에너지의 흐름의 방향성과 에너지 절약, 특히 에너지제로하우스 이 부분 잘 기억해 두시고요. 이번 차시 수업은 짧게 이 정도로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수고하셨고요. 줌에서 만나요. 안녕히 계세요.